나 옥상에 왔는데 일단 꽃이 너무 예쁘기도 하고 우리 여기서 뭐, 무슨 추억이 있나?
형 저기서 야생화 찍었잖아요.
맞아요. 여기서 진짜 많이 찍었어. 아, 이거는 여원이 아이디어인데 이거 어차피
너무 추하는 거.
예요.
저기 연사니까 점프해서 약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그래.
헐, 대박!
그거랑 점프.
대박!
그거랑 점프.
어, 야 진짜 되게 인위적이었어.
뭐가 뭐가 대박이야?
나 혹시나 해서 멋있는 표정 지었어.
어, 나 처음으로 속았어. <laughs>
나 이러고 있었어. 형 대박.
네, 다 같이 여기
리얼 표정.
멋있었어, 멋있었어. 오케이, 포즈.
아무튼 그럼 이거 할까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let's go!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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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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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야, 오, 오, 카메라 좀 내려. 아.
나.
오케이, 언제 언제?
아니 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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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어.
형 일단 일단 포즈하고 있어. 일단 진호 포즈하고 있고. 하나, 둘, 셋. 오! 됐을 거야 아마.
된 거 같은데?
어, 이거 잘 나왔을 것 같은데?
후이 형이 낫네.
<laughs> 나 그 와중에 형, 형도 찍기. 나도.
좀 뒤에서 해야겠다.
이번에는 손 이렇게?
어, 준비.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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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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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우와! 대박!
잘 나왔어, 잘 나왔어.
대박이다 이거.
잘 나왔어, 잘 나왔어.
대박이다 이거. 오케이.
일단 많이 찍는 것도 좋은데 우리가 오늘 촬영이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청담에 넘어가서 우리 그 전에 어, 연습실 쪽이랑 아까 얘기했던 오, 김,
오, yes. 진짜?
어, 식당도 있는데.
그쵸, 거기도 있고 그냥 가서
우와, 추억이다.
수도 있고. 어, 삼시, 삼십이.
맞아요. 그래서 지금 넘어갈 거예요.
네. 오케이.
오케이.
어, 괜찮다.
와.
형, 형, 형.
아무튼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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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아.
아,
하나, 둘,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오케이.
갑시다.
가자, 가자.
자, 여러분 여기
어, 안에 들어가고 싶어.
기억이 나시죠?
와.
우리 삼, 사 층 아니야?
삼, 사 층 맞아.
삼 층 비어있구나.
그러니까 삼, 삼 층이 비어있.
혹시 비어있었어?
지각 신원, 아,
원래 원래 숙소에 살수록 지각 많이 해요.
지각은, 지각은,
신원이가 많이 하지 않았어?
지각은 다 하지 않았나?
나 지각 진짜 안 했는데.
되게 일찍 왔네요.
아, 맞아.
아, 영원히 지각 안 했지.
제일 일찍이요?
에? 저저 저.
에이, 그건 아니야.
에이.
확실히 아니야.
야, 나 아침에 일찍 나와가지고 운동했어.
저희
신원이 꼭 오십구 분에 들어왔어요.
나, 나, 나 일찍 엄청 많이 나와.
팔십칠 분이나. 달려와가지고.
오십구 분이면 빨리 온 거지.
우리 출근 출근하는 척하면서 이렇게 가다가 다 같이 뒤돌래요?
어, 좋다.
아, 그래.
우리 그러면 출근하는 컨셉으로 해서 저기서 우리가 일로 가고.
오는 거 가는 거.
오케이.
그래서 멋있게 찍을 거예요? 아니면 진짜 그러면 그 뛰어 뛰어가는 거.
아, 리얼하게 해야지. 뛰어가, 야, 뛰어가는 거야, 뛰어, 뛰어.
그러면 출근할 때는 내가 제일 뒤에 있고 퇴근할 때 내가 제일 앞에 있을게.
그래.
야, 우성이랑 달리기 시합.
내가 첫 번째야.
달리기.
그래.
어깨 싸움 해야 돼.
야, 근데 이러면 너무 화보 같잖아.
우성아 일로 와.
우리 막 같이 같이 나오기도 하고. 어, 그래, 저런 말 해봐. 오케이. 가면 될 것 같은데?
정말요,
너무 많이 왔어.
안 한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장지
지금 딱 좋아요. 자, 갈게요. 시작.
예. 바닥 풀었 있는 것 같은데.
어, 야 진짜 리얼한데? 오,
둘이 싸우는 거네.
맞아 맞아 맞아.
좋은데?
진짜 좋다.
이렇게.
그런 거 하니까 뒷모습으로 찍으면 안 되겠지? 뒷모습으로.
아, 그래, 좋다. 갈게요.
네.
어, 좋아 좋아 좋아. 사이 좋아 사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귀엽다.
자.
우리가 오늘 연습실이랑 또 우리 뭐 숙소 뭐 출근하는 거 밥 먹는데 찍었는데 사실 하나가 더 남았어.
오.
What is it?
마지막은 정말로 스튜디오에서 가족
와.
아.
사진처럼 한번
아, 진짜
예, 내
예,
좋아.
소원이었어.
오늘의 마지막
좋다.
야, 창우야.
가면은 왠지 그거 할 것 같아. 딱 가면 딱 들어가면 바로 얘들아 하면서 준영이 딱 이거 스크린 해가지고 그거 준비했을 것 같아, 그치?
그
아, 몰래카메라?
그지?
카메라.
아, 아 진우.
미안 미안해 안 했어.
진우 어떻게
저 어디 있어요? 강남 있죠?
아,
그런 거 분명히 있어.
에이, 진우 또 모른 척한다.
그런 거 있어. 딱 사진 찍자마자 찍는 척하면서 틱 하면서 바로 스크린 쓱 내려오면서 뒤에서 얘들아 하면 우리가 뒤에 딱 다음에
다 알고 있지롱. 딴딴딴딴딴딴. 얘들아, 나 잘 다녀올게.
그건 너무 슬프잖아.
PENTAGON 몰래카메라는 사실 구성안이 두 개였단다.
아, 예, 안녕하세요 하면서.
나는 이미 미리 받았고.
알겠습니다. 일단 그럼 저희 스튜디오로 갈까요, 그러면?
오케이.
네, 바로 넘어갑시다.
하나, 둘, 셋.
해, 어, 다 같이 해?
알았어, 하나, 둘, 셋.
나이스, 나도 했어.
Go go.
나만 남아있어.
한 번 더 해줘.
가자.
빨주노초 파란보 하자.
아, 아니 이건 일곱 개거든? 빨주, 노초, 파. 야, 나의 순으로 해, 나의 순으로. 빨주, 노초, 파, 남보.
Nice. 아, 그래, 나 이거 아, 하필 하필 이거야.
그럼 나 주황색. 야, 신호야, 초.
어, 그럼 저는 흰색이네요.
나 보라색이야.
빨리 와.
아, 초록색 싫은데.
나 보라색이야.
빨주, 노초, 파. 유토 파야?
야, 오늘, 오늘 이거 신고 다녀.
아, 일본이 파. 남.
아, 아, 형, 형, 우선 이거 괜찮은 거네. 여기 찾았어요.
아, 야, 우성이 스페셜, 스페셜로 하나 해.
오케이.
야, 우성이 이거 하자, 이거.
이거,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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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선 이거 해.
그래, 우성이 이거 해.
빨주 노초 파 오케이, let's go.
황남 보분. 난 보분.
가자.
보분.
아, 우성 이거 하면 안 돼?
야, 찾아.
아, 근데 이따 사진 찍을 때 생각하면은.
에이.
네, 획득이다.
내 발이 커가지고 찢어질 거야 아마.
나 우선 이런 거 했으면 좋겠는데 이거 하면 안 돼, 이거.
야, 우선 너 고양이 좋아하잖아.
네, 계산합시다.
네, 양말 주세요. 자, 내가 쏜다.
어, 이겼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하나, 저, 저 고양이.
어, 고양이, 고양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사고 싶은 사람 사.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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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해야 돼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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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나, 나 이거 하나만.
아, 노란색.
예.
아, 제발, 제발. 아, 이거, 이거, 이거.
야, 훈이 형 사주자.
그래.
나 이거, 이거, 이거.
훈이 형 사주자.
아, 예.
갖고 오세요.
아, 나 이거 사주면 제가 씻고 다닐게.
아니야, 하나만, 하나만.
네, 됐어, 끝났어.
됐어, 됐어. 너,
끝났어.
잘 신고 다녀.
고맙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형. 고마워요, 진호 형.
카드 받아야지.
안녕히 계세요.
야, 이따 진짜 귀여울 거야.
그래.
은근 귀여워요.
이거 사기 잘한 거야.
오, thank you.
어제 숙소 가면 다.
아! 오, 저, 죄송, 죄송합니다.